마스크 착용을 권고사항으로 바꾼 오렌지 카운티. 최근 캘리포니아 주지사의 행정명령으로 사실상 마스크 착용이 다시 의무화됐습니다. 슈퍼바이저 위원회는 다음 주 세부 규정을 발표할 예정입니다. 김민우 기자의 보도입니다.
일주일 전 마스크 착용 의무화 지침을 권고사항으로 바꿨던 오렌지 카운티 정부. 안전을 우려하는 주민들의 목소리가 갈수록 높아지면서 논란은 거세졌습니다.
Governor가 이 어, 코비드 나인틴에 대해서는 local government에게 일임을 하겠다고 하셨거든요. 근데 그게 다시 mandatory로 가면 사실은 저희 모두가 다 굉장히 놀란 상태예요.
마스크 의무 착용을 다시 실시하고 어길 경우 강력히 단속하라는 온라인 청원까지 펼치기도 했습니다. 마스크 의무화 청원은 목표했던 오만 명 가운데 삼만 칠천여 명의 서명을 받았습니다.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마스크 착용 의무화 행정명령을 내리면서 오렌지 카운티의 지침 변경은 사실상 백지화됐습니다.
언제부터 시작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고 언제는 써야 되고 언제는 안 써야 되는 이런 정확한 가이드라인이 좀 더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어, 이번 화요일, 오는 화요일에 board meeting에서 다른 supervisor들하고 그다음에 어, county health officer하고 다 의논을 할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.
오렌지 카운티 슈퍼바이저 위원회는 다음 주 마스크 착용 행정명령에 대한 세부 규정을 논의할 방침입니다. 엘에이에서 SBS 김민우입니다.